여기가 후지산인데 이게 후지산이거든요.
저 후지산이야.
근데 지금 다 가려졌어요. 먹구름이. 아까는 봤는데.
후지산 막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 찍던.
아, 진짜 아쉽다. 아, 사진 보여드리세요. 사진. 여기 옥상에 올라오면 이런 게 있거든요. 멋있죠? 여기가 가와구치코 호수예요. 쫙 이렇게 산을 둘러싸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가 후지산인데 아까는 딱 잠깐 구름이 걷힐 때 봤거든요. 근데 지금 안 보여. 아마 오늘 계속 날이 흐릴 거라 그래가지고 새벽에 잠깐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오늘의 아침. 그냥 쌀밥이랑 야채 들어간 밥이랑 죽을 선택하라고 했는데 전 죽을 선택했어요. 이게 밥. 이거 되게 제사 나물밥 같다. 아, 역시 된장국수. 나올 줄 알았어. 이건 뭐지?
응?
무인가?
무조림.
진짜 시원하지?
와, 재첩이 있어.
재첩 있어. 여기 안에 이렇게 재첩 있어요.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미역국 정식 같은 느낌.
잘 먹고 올게요. No, no. 갑니다. 오늘 첫째 날 보내고 이제 둘째 날. 지금 체크아웃하고 나왔고 여기 가와구치코 근처 좀 구경하다가 카페 갔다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도쿄로 넘어갈 거예요. 둘째 날 숙소로 에어비앤비 예약한 거예요.
난 저기가 보고 싶어.
깨워줄 거야? 나 안 깨워줄 거야. 이거 유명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조그만 거 이거는 뭐야?
요거랑 요거랑 사보자 그러면.
섞어서 사자.
이 지방이 뭐 제일 맛있는 거?
이 지방 그래.
여기는 가와구치코고요. 약간 뭐 실감이 나시나요? 좀 약간 일본 같나요? 여기는 내 사랑 <laughs> 내 사랑 소짜님. 우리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끼리 따로 커피 사러 편의점 갔다가 지금 가족들 만나러 다시 가고 있어요.
여기 뭘까요? 여기는 야외 식당 같은 느낌이네요. 느낌인데, 오, 여기 냄새 아주, 오, 이게 뭔 느낌이지? 뭐 약간 이런 거 파는 데인데.
아, 생선구이를 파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있고 되게 되게 산속에 뜬금없는 데 지금 있거든요. 자, 벌써 엄마는 또 엄마는 벌써 뭘 사가지고.
네가 좋아하는 거 빨리 먹어.
오빠 먹어봐.
이게 뭐죠?
감자야.
감자네요.
야, 아, 얼른 와.
먹어보겠습니다.
고소해.
맛있지?
존나 맛있어.
타코야끼.
넌 너무 많아.
얼른 접으세요.
마요네즈 뿌려야 돼. 내 손에 마요네즈가 있어. 안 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뜨거워. 마요네즈 들어갔어.
오, 씨, 떨어질 것 같아.
오리지널 붕어빵이야.
다 드셨어요?
응. 엄마 먹으면 돼. 맛있다. 이거 안에 있는 거 문어야?
안에 뭐 들었어.
이거 웬일로 안 먹어요?
Strawberry 모찌 플리즈.
와, 엄청 크고 굵은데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
밤도 있어, 밤도.
좀 비싼 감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맛있겠다.
얼만데?
비싸다고?
3개에 11,000원이니까 비싸지.
비싸지.
1,100원 같은 느낌이야.
거의 이게 하나에 거의
1,100원인 것 같은 느낌.
요거 차에 가서 먹자.
3,000원 넘는 거지.
차에 가서.
그래 그래.
여기 만두 하나만 사주면 안 되나? 만두 하나만? 정아, 나 만두 하나만 사주면 안 돼?
어딘데?
여기 만두 하나 있어, 맨 끝에.
어, 저거 뭐야?
저 뭐야? 그러니까 저기 이거 봐.
짱 신기하네.
미트번.
아, 이거네, 이거 쟁반이네.
가격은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네. 10,000원, 11,000원 뭐 약간 이렇게 하네요.
스페셜 우동.
와.
돈까스 진짜 맛있다. 왜? 나눠 먹어.
먹어봐.
와.
진짜 맛있어.
시소튀김.
빈스인가?
엄마 우동 먹어봐.
일본 우동을?
맛있다?
맛이 약간 면이 칼국수면 같네. 가지찌개.
고구마.
가지.
가지.
와우.
이제 밥하고 먹으라고 간장이 묻어있는 색깔이 똑같은 거야.
똑같이 먹구나.
우동 면발이 되게 탱탱하네.
두툼하고.
왜?
먹는 게 힘들잖아.
먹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왜? 역시 엄마는 섞어 먹는 걸 좋아하는
야, 된장국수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게 호우토야. 이 지역의 특산이야.
안 먹어.
고춧가루도 색깔이 다르다. 짜짜니. 버섯.
버섯이야? 응. 버섯.
버섯 맞지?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 그 야채.
도착! 도쿄 숙소예요. 다시 들어가는 것도 찍을게요. 에어비앤비고 여기는 지금 신주쿠 근처예요. 히가시 신주쿠역이라는 곳에 예약을 했고, 열고 들어가면 요렇게 불 한번 켜볼까? 오! 여기가 근데 좀 이렇게 일본은 보통 다 집들이 좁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3층, 4층 이렇게 계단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아까 밑에가 1층이었고 이제 2층 가는 중. 2층을 가면 거실이 있어요. 요렇게 이게 거실이고 여기 주방도 있어요. 양이당 너무 좋죠. 진짜 6명 저희 가족 묵기 딱 괜찮은. 여기서 이제 여기 침대 베드로도 쓸 수 있고, 근데 저희는 방이 더 있어가지고 방에서 잘 것 같아요. 아, 오빠 위에 하나 더 있어. 방이 2개야.
여기 더 올라간 데가 있어?
아니, 여기 방 두 개잖아요. 침대 하나씩 다 있지 않아요?
침대 하나씩 있잖아.
그래, 침대 하나씩이야.
침대 하나씩 있으면 어떡해.
그래도 엄청 있을 건 다 있네. 우와! 여기에 이렇게 나가면은 테라스가. 우와, 옆에 이렇게 연결되네. 테라스. 저희의 숙소입니다. 2박 3일 동안 함께 할.
뭐 먹고 싶은데?
아, 여기 근데 먹고 싶은 게 없네. 다 자판기마다 다른가 봐, 들어있는 게. 음료가 진짜 많다, 이것저것. 나 아까 거기서 못 본 것들 많다.
뭐가 있...
저희는 이제 장어덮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신주쿠에 우나테츠라는 엄청 유명한 장어덮밥집이 있는데 제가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오늘 그거 먹을 거예요. 먹고 2차로 이자카야 가고 사이사이에 구경할 수 있는 거 있으면 구경하고 백화점 갈 수 있으면 가고.
여기가 엄청 화려하네.
여기 근데 아이돌 클럽이다. 아이돌인가 실제? 너무 근데 진짜 여기 있으니까 덩치가 더 커 보인다. 다 이렇게 마른 거 다. 뭐야? 뭐야? 올라오래요. 여기가 좌석이 넓지가 않아서 2층에 그나마 6인 좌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 꽂았어 그냥?
아이씨, 머리 부딪혔어. 머리 부딪혔어.
이거 큰 거 드실 거잖아요.
난 그 큰 거.
오빠 큰 거 이거 5만 원짜리.
나는 큰 거 먹고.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더 큰 거 같아. 이건 안 먹던데 잘. 스페셜 2 이게 2단 도시락. 그것까지 먹을 필요 없잖아.
진짜 비싸긴 하다.
자, 이게 작은 사이즈죠, 이게.
네, 문화동. 비슷한 냄새인데? 와우. 짠! 야.
아유, 저 똑같이 먹는 거나 봐.
부드러워. 밥이랑 같이 밥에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맛있죠?
방이 많지가 않은데?
오타이산!
이게 얼마인지 봐야 돼. 걔야?
분포 이게 11,080원이고 이게 980원인가.
9,000?
샀어요. 오타이산이랑 센터. 어우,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복잡해. 진짜 싸다. 위스키 진짜 싸요. 산토리가 편의점 가격이 이렇고 아까 저희가 간 데는 얼마였죠?
15,000원.
네. 아니 몇 엔이었지?
1,500엔.
1,500엔이었어요. 진짜 일본 오면 무조건 위스키 사야 돼. 또 엄청 담는 중. 아까 빵도 겁나 먹어 샀는데.
아, 연어가 아니네.
마지막 파티.
에이, 한 입에 먹어야 맛있네.
아니야, 나눠 먹어야지.
아, 팥도 있네. 음, 음.
맛있죠?
우리나라도 환장하지 뭐.
되게 부드럽다, 이것도.
니도 먹을 거야?
일본에서 그거를
그러니까 뭔가 상상 이상으로 늘 맛있는 것 같아.
아니, 줘. 안 먹을게 그러면.
일본 건 좀. 오, 짠덱스.
엄마가 먹으라고 안 먹을게.
아니 나는 니네 술 먹으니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술 먹는 게 뭔 상관이야 그게.
오, 치즈케이크.
난 이거랑 먹을 거야.
요거는 좀 빵 같고 요거 좀 맛있다.
이건 어때? 이건 무슨 맛인데?
요게 맛있어요.
왜 알았어.
이거는 플레인.
이게 더 맛있다고? 이건 뭔데?
이거 먹어보자. 당고.
아, 김치 너무 맛있어.
응? 진짜 짭짤 달달이네.
이거 괜찮은데 나는?
간장에
괜찮아.
맛있다.
이건 뭐지? 맛있다던데.
이게 확실히 발렌타인이네.
치즈케이크.
발렌타인이 확실히 맛있다.
도자기 같이 생긴.
그러니까 산토리랑 싸구려랑 차원이
얼굴이 빨가세요.
볼게요.
다르네.
산토리 드셨나요?
들킴스. 오, 엄청 부드러워요. 거의 카스테라 같아요.
속에 아니 속에 보름달 빵처럼 크림 들었네.
완전 이거
아, 생선.
왜?
내일은 그럼 연어랑 소고기를 사갖고 와서 구워 먹자.
너무 맛있다.
그래. 차라리 내가 그래서 이거 내려놓고 그거
언니 일부러 다 가까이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아니 뚜껑 덮으면 돼.
입 안에서.
아니 근데 여기 문 열어놓고 이걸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뚜껑 닫고 하면 돼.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유명하다고요?
그만 좀 먹어.
그건 모르겠는데?
그만 좀 먹으라고.
스미마센.
유명한 거예요, 산토리.
아 그만 좀 먹어.
너무 맛있어요.
아유.
산토리의 라면. 오짬, 무조건 오짬 먹어야 돼요.
자기가 안 먹어도 여기 먹을 인간들이 이미 많은데.
한국 사람은 김치에 라면이지.
맥주?
나는 산토리.